를 맞는 것은 그렇게 흔치 않아요. 근데 이 설날 주일을 맞이해서 귀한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설날이라서인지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또 형제 동기들을 만나기 위해 귀경길로 그렇게 달려가서 오늘 뭐 예배 드릴 수 있겠나 싶었는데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찬양을 받으시고
아멘.
아멘.
또 저희들이 예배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백성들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싶다고 먹은 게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와서 먹은 겁니다. 그 뭔 뜻인지 모르고 반죽을 해서 구워 먹고 삶아 먹고 튀겨 먹고 한 겁니다. 그게 만나였습니다. <coughs> 또 배고플 때 하늘에서 새들이 내려왔어요. 근데 이 새들이 사람을 피해 도망을 가지 않아요. 그래서 아침에 식당을 준비하다 보면 처마 끝에, 추녀 끝에 새들이 와서 앉으면 그걸 잡아다가 참 국 끓여 먹고 또 치킨집 먹듯이 튀겨 먹고, 저들이 고기가 이 사이에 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이 고기 먹는 축복을 줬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먹고 마시는 축복을 항상 먼저 주셨어요. 백성들이 목이 말라 할 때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해서 물을 마시게 했어요. 또 엘림에 이르렀을 때 종려나무 70그루에 거기에 물웅덩이가 있었어요.
저들이 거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서 솟아나는 물들을 마시며 저들이 가나안을 향해 갔어요. 항상 하나님은 먹을 것 입을 것을 주셨다고 했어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고 그랬어요.
아멘.
이게 굉장한 축복이에요. 오늘도 먹을 수 있구나. 오늘도 맛을 느끼고 또 마음에 이 먹고 싶은 그러한 <coughs> 심정이 살아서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또 배부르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굉장한 축복이라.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느냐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광야의 길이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길이든 비아돌로사의 길이든 진리의 길이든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멘.
세상의 길, 방탕의 길, 허세와 허영의 길, 교만한 길, 사치와 그러한 죄의 길, 이런 길을 걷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 하나님의 선한 목자이신 그분을 우리가 따르는 그 길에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clears throat> 복의 복이 굴러온다고 성경은 곳곳마다 기록해 왔습니다. 복은 아멘 하는 자가 받게 됩니다.
아멘.
복은 예하는 순종의 사람이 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25,500가지의 약속을 통해서도 이 대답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성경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사울 왕이 드리는 제사, 사울 왕이 누리는 영광, 사울 왕이 힘과 권세로 제사장들을 모아다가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는 그런 여러분 억지 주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에 불순종한 것 때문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이 나오게 되었고, 그 불순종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사울의 가정을 통해서, 사울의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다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모리아산에 아멘하고 오르는 아브라함의 순종, 제단의 제물이 이삭이다 하고 이삭을 결박할 때 이삭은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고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어린 양처럼 이삭은 순종하듯이 그렇게 묶임을 받았습니다. 이 순종 때문에 하나님은 이삭의 가정에, 아브라함의 가정에 큰 복을 주셨습니다. 순종의 효력이 이렇게 크구나 하는 것을 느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순종이 왜 능력이 있는 줄 아십니까?
왜 능력이 있느냐 하면 이것 좀 너 갖다 주고 오너라.
시,
갖다 주고 오면 너 하고 싶은 것 해줄게. 그렇게 하고 갖다 줬어요. 이건 순종입니까? 거래입니까?
순종이,
예?
거래,
이거는 조건이 있는 거죠. 조건이 성립되니까 순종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순종입니까? 순종이 아닙니까?
음,
이거는 순종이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하고 타협하고 거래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또 조건이 붙거나 거래가 있으면 그건 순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뭘 주겠다. 내가 뭘 사겠다. 내가 뭘 하겠다.
주,
그래서 착수금을 받고 실행되면 더 줄게. 이거는 순종입니까? 거래입니까?
거래,
거래입니다. 조건이 붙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향한 이 순종은 조건이 없는 겁니다.
주,
여기에서 사람들이 순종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애인 관계에도 다 조건이 있습니다. 부부 관계에도 다 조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뒷바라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응? 앞서서 수고하고 하는 겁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조건이 있어요. 너 그거 하면 내가 이거 떼주려고 하는 거 네 먼저 떼줄게. 그것만 이뤄. 내가 뭐든지 할게. 이거는 여러분 조건입니다. 근데 이런 조건은 하면 할수록 뭐가 느냐 하면 욕심만 늡니다.
주,
탐욕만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에는 순종이 복인 것입니다.
아멘.
조건은 복이 아닌 것입니다. 조건은 이방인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 하니까 뭘 주겠다. 너 그것만 이루면 내가 응? 이 구좌로 내가 50만 불 사주겠다. 여러분, 내가 반드시 목적을 이루겠습니다. 잘해봐. 잘했어요.
주여.
이때만 50만 불이 들어왔잖아요. 그거는 여러분 순종의 열매가 아닙니다. 또 그 일이 옳은지 의로운지 바른지 이런 거는 지금 얘기를 떠나서 여러분 순종은 이런 조건이나 거래가 돼서는 안 된다. 또 부모도 아이에게 순종하라고 얘기할 때 부모가 조건을 가지고 자식을 하라고 하면 그거는 여러분 부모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무슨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저 아이를 여러분 자기의 도구로 삼는다면 그거는 여러분 신앙의 순종의 열매가 아닙니다.
주여. 주여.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니, 한 자리 주려고 그러시나 보구만.
주여.
또 뭐 얼마든지 뒤에서 응? 다 계산이 있겠지. 사람 속셈 어떻게 알아? 여러분, 그러고는 참 듣기만 해도 아주 불쾌합니다. 어디 아내에게, 어디 자식에게 여러분 거래할 상대가 없어서 자식에게 거래하고 여러분 아내에게 거래합니까?
주여.
또 그 거래의 유혹을 받고 움직이는 아내는 뭐며 그 거래의 유혹을 받고 움직이는 자식은 뭡니까?
그렇게 숙성되고 그렇게 자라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더 큰 조건을 요구하는 겁니다. 나 이거 하면 뭐 주는데? 나 이거 되면 뭘 하는데? 여러분, 그런 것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섬길 때도 조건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조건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기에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됩니까?
주.
그 어떤 조건이 충족됐기에 예배하는 겁니까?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참 <coughs> 절대적으로 순수해야 되고
아멘.
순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이런 사람으로 크게 되면 계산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머리를 써서 계산하는데 이게 내게 득이 되느냐, 이게 내게 실이 되느냐, 요 머리에 아주 명석해지는 거예요.
주.
그래서 내게 득이 많이 되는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를 잃어버리느냐? 여러분, 사람의 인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주.
사람의 이름 성품을 잃어버린다. 그건 기계가 되든지 짐승이 되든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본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1에서부터 10까지 믿음으로 된 것인데, 그 믿음이 될 수 있는 힘은 순종인 것입니다.
주. 아멘.
그래서 저는 순종이 될 때 믿음이 된다. 믿음이 될 때 순종이 된다는 게 아니라 순종이 될 때 믿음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할 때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갑니다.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모리아산에 올라갑니다. 그 제물이 너의 아들이라고 할 때 그 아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제단에 제물로 드립니다.
주,
여러분, 무슨 믿음으로 들었겠습니까? 하라고 하니까 예 한 거지.
주,
예 하다 보니까 그게 믿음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순종이 안 되니까 자꾸 조건을 대는 거예요. 환경의 조건, 형편의 조건, 왜 내 혼자 하라면 해? 왜 나만 시켜? 나밖에 없나? 자꾸 조건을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 따지지 말라고 성경에 써놓은 게 뭐냐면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충성입니다. 그 충성밖에 없다는 거예요. 순종이 충성이 되고 믿음이 일편단심 충성이 될 때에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아멘. 아멘.
네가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아멘.
헛손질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빈손 들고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시죠?
주,
하나님은 꼭 열매를 네 손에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복되고 형통하리라.
아멘.
저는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야, 하나님과 형통하면
주,
이 땅에서도 만사 형통하는 거예요.
아멘.
참 그 말이 점점 더 실감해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점점 실감하는 것 같아요.
주,
하나님은 그렇게 하도록 만드시더라고요.
주여,
내가 뻣뻣하고 목이 곧으면 하나님은 목을 꺾어서라도 반드시 당신이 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시더라고요.
주여, 주여,
그때 성부여 의지 없어서 하고 징징거리고 울고 난리 나죠.
주여,
여러분, 우리는 목이 곧은 백성이 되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coughs> 또 그 다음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가정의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가정의 이 화목의 복. 여러분, 최고의 복이 사실 식탁의 복이잖아요. 그날 수고해가지고 만나가지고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식사하는 게 가정의 마무리잖아요.
아멘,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어린 감람나무와 같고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은 그런 윤택함의 복을 하나님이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또 그 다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여러분, 시온은 빛이 비치는 곳입니다.
아멘.
항상 우리가 빛 가운데 있을 때 복을 받는 겁니다.
아멘.
태산을 넘어 황무에 가도 시작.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우리가 빛 가운데 있을 때 복을 받는 겁니다.
보라, 저녁에는 울음이 기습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저는 어제가 저녁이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어요. 나 아침에 아버지가 새 힘을 주셨어요.
아멘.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아버지의 말씀을 1.1획이라도 변함이 없습니다.
주,
아버지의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음,
내가 어찌 아버지를 경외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일거 백득 천득 만득이 될 텐데, 나 하나 믿음으로 영적으로 진리로 바로 서면 온 가족이 복을 받을 텐데,
음,
참 그거 하나 서기가 그렇게 힘드나 봐요.
주,
예? 얼마만큼 더 배워야 하는지, 얼마만큼 더 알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참 힘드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 여호와의 빛이 있는 곳에서 복을 주신다. 또 그 다음에 무슨 축복을 주시냐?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다.
음,
이거 굉장한 축복입니다. 이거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것.
아멘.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요새는 실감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노인들이 여러분 모이면 여러분 손주 있나 말도 못한대요. 또 손주 있다고 자랑도 못한대요. 여러분 지금 그게 현실입니다.
주여,
여러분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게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예루살렘의 복을, 성전의 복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주여, 주여.
환상에 둘러앉아 어린 감람나무와 같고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은 그런 귀한 식탁이 얼마나 복인지 아십니까?
아멘.
오늘 설날을 맞아 여러분 가정에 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이 시온의 복이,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으로 이루어진
음.
이 귀한 약속의 복이
음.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